그리고 유튜브 형님들 하나만 부탁하자. 구독 한 번만 눌러줘. 이제 구독자한테 욕 안 할게. 약속. 아? 구독자한테 욕 안 할 테니까 구독 한 번만 눌러줘. 반가 반가. 어때? 데스 서버 서비전 풀렸다며. 풀렸어 안 풀렸어? 내가 원래 아홉 시에 올라고 그랬는데 어 이전이 풀려가지고 안 왔어. 데모 한 번 더 하려고 그랬는데 데모 할 게 없어져서. 잘했지? 잠깐, 서버 이전이 지금 일주일 연장됐잖아. 공지 다시 떴지? 칠월 이십팔일 정기점검 전까지 이용 가능했던 서버 이전 부가서비스 이용 가능 일자가 변경되었습니다. 서비스 기간 캐릭터 서버 이전 오십육에서 칠십구까지 특화 상품을 통해 데스나이트 서버도 이용 가능함을 안내해드립니다. 근본 데스나이트 이전 중단 관련으로 게임 이용에 불편드린 점 진심 어린 사과 말씀드리며, 데스나이트 서버가 포함된 캐릭터 서버 이전 팔십 레벨 이상 특화 상품은 팔월 중 제공할 예정입니다. 요즘 번복 많이 하네. 번복했는데 동상 하나 세워줘야지. 어, 번복했는데 동상 안 세웠어? 어땠어 여러분? 어제 어땠습니까? 봐봐, 내가 에, 내가 영상 만들어서 올려줬잖아. 내가 영상 만들면 엔씨에서 다 봐. 그리고 데스 서버 하시는 형님들, 동생들, 누님들, 아니 서비전 어제 데모 같이 해줬는데 뭐 없습니까? 아니 그래도 뭐 별풍이라도 한 백 개 줘야지. 밤새도록 방송 켜놓은 거 봤어 못 봤어? 어? 아침까지 켜놓은 거. 그거 바로 보고 엔씨에서 이렇게 어? 번복 안 하는데 번복을 해준 거야. 그래, 데스나이트 서버 인원들이 이렇게 정말 간절히 바라고 있구나. 그걸 여러분들이 하고 있었지만 맨날 서버에서 해봐야 운영자 한 명이나 모니터 할라나 말라나. 근데 이거 유튜브로 영상 바로 만들어서 엔씨 관계자분들 출근하는 시간에 딱 보라고 일곱 시 땡 알람 갔을 거야. 일곱 시에 유튜브 영상 올라왔다고. 그래 바로 바로 바꿔줬잖아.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제 번복 안 하겠지. 그 엔씨, 물론 내가 엔씨 이제 게임 하면서 어쨌거나 이 원큐가 전섭 일 위를 수년 동안 했고 또 누구보다 더 열심히 하고 그러기 때문에 어, 안 좋은 내용 물론 장단점을 단점이고 다, 장점이고 더 많이 알아. 근데 엔씨에서 맨날 날 개인 기분 따라 이런 식으로 대하니까 나도 마찬가지 사람이니까 열받으니까 나도 맨날 단점만 얘기하는 거지. 장점도 많지 리니지. 그러다 보니까 아씨 이놈의 원큐 새끼는 맨날 우리 욕해? 이러니까 또 운영자들 입장에서도 또 싫어할 수밖에 없지. 그럼 또 이 원큐는 또 더 싫어할 수밖에 없지.
맨날 단청만 까는 거야. 그 운영자들은 뭐 틈만 나면 정지 주는 거고. 아씨, 이번에 불소 나온다는데 불소 아무도 하지 마 라고 얘기하고 싶다. 진짜 우리 엔씨 관계자분들 혹시라도 방송 보고 있다면 진짜 이 원큐한테 광고 한번 맡겨봐요. 진짜 어떻게 광고하는지 보여줄 테니까. 내가 다른 회사 게임도 광고 잘하지만 엔씨 게임은 더 잘해. 닝구 엔씨 불소 투 단독 모델이라 이슈다 지금. 그러니까 엔씨가 이 들이야. 어? 엔씨 게임 내가 제일 오래 방송하고 제일 많이 했는데 어떻게 날 빼는 거야? 에? 나를 써줘야지. 그래야 욕도 안 하지. 자기, 자기 자식은 그냥 내팽겨치고 씨, 남의 자식만 그냥 데려다가 맛있는 거 먹이는 거랑 다를 게 뭐가 있어. 에? 엔씨는 나의 부모 같은 입장인데 이런 그런 개똥 같은 게 어딨냐고. 내 얼굴이 이렇게 똑같이 생겼지만 닝구나 뭐 내 얼굴이라 얼굴 뽑, 얼굴 보고 뽑았으면 닝구는 아니지. 그리고 가만히 서 있어봐라. 닝구는 딱 봐도 뭐 어디 건달 같잖아. 어? 생판 모르는 사람이 보면 뭔 여기는 뭐 어디 무슨 게임 광고를 갖다 무슨 건달을 데려다 썼나? 이러지. 일반 사람들이 첫인상 나 닝구 보고 무슨 어디 형님인 줄 알았어. 에이, 닝구가 무슨 건달이야 라고 한 분들은 닝구 방송을 이제 오랫동안 봐서 그러지. 그리고 야, 이 씨바로마 이게 엄연하게 욕인데 누가 하면 그걸 뭐 유행어라고 그러고, 어? 스바로마 그게 욕이지.
이게 무슨 일이고?
근데 내일 서비전 한 번 더 한 다음에 다음 주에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건가? 그러면 여러분? 다음 주에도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야? 군터 갔다가 만약에 재미없으면 딴 데 가자. 어, 뭐야, 뭐 하나 따라다니는 것 같은데? 뚜뚜르르르. 뭐야, 킹쿠작? 야, 이 칼질 한 번 못하고, 에? 전섭 일 위 검사인데 그 뭐 칠사신검 들, 들었는데.
뭐 들어온 거야? 에? 전섭 일 위 검사 마지막 간다고 뭐 키, 저 유튜브 각 줄라고 온 거야? 칠사신검 들고 칼질 한번 못했네? 블레이드 한번 썼어? 왜 온 거야? 그것도 저 새끼 매티 쓰고 뭐고 다 처먹고 왔을 거야? 개프로바고. 또 올 거야? 또 올 거냐고. 빨리 와. 만회해야지. 뒤진 거 한 방도 못 때리고 뒤지지. 이게 원큐 발판이지. 발로 밟아버리지. 빨리 와. 만회해야지. 이번엔 칼질 좀 해보자. 쿠자가 지금 너 천삼백 명 보고 있는 앞에서 뻘짓 해버렸어. 유튜브 여, 각 줘버렸어. 방송 보고 왔다 뒤졌어요. 한 대도 못 때리고. 그래도 저거 지금 칠사신검 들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엔씨소프트 관계자분들 리니지를 더 죽이지 않을 거면 이제 진짜 뽑기는 그만 내놓읍시다. 접는 사람만 더 있지 오는 사람은 없는데 왜 이렇게 뽑기를 내놓는 거야 도대체. 뭐 팔아먹고 뭐 하는 거 좋아. 그래 지금 팔 만큼 팔아먹었잖아. 이제 리니지 좀 그래 좀 나중에 좀 틈을 좀 주고 숨도 좀 쉬고 충전도 좀 하고 할 시간을 줘야지. 너무 지금 최근에 어 한 최근 한 일 년 이상? 한 이 년? 거진 이 년까지는 안 되는 것 같은데 너무 죽였어 캐시템으로. 서버 통합? 그거는 이제 어차피 게임사에서 다 결정할 부분인데 통합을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좋긴 하는데 또 통합을 했는데 또 이제 통합을 하게 되면 뭔가 사람이 많아지긴 하니까 재미는 있겠지. 근데 또 나가 떨어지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을 거야. 그럼 결론 계속 야금야금 죽어날 거예요 아마. 진짜 내가 우리 엔씨 관계자분들한테 한마디만 하자면 구독 한 번만 눌러줘.